두 근이 알파 베타다. 그러면 우리가 저걸 딱 보고서 첫 번째, 자, 두 근의 합은 자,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마이너스 2. 자, 두 근의 곱은 a분의 c니까 3. 여기까지 우리가 알아서 뽑아냈고, 자, 두 번째가 뭐냐? 최고차항의 계수가 3인 2차 함수에 대하여 그랬어요. 아, 그러니까 두 번째. 자, 우리가 f 알파 마이너스 6은 0. 자, f 베타, 자, 마이너스 6은 0. 이렇게 된 거야. 그지? 옮기면. 그럼 우리가 중간에 그럼 fx, 자, 마이너스 6을 g라고 하는 함수로 let 약속을 하자. 이거라고 하자. 그러면은 gx는 0이라고 하는 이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와 베타인 거죠. 알파를 넣으니까 0 나왔고 베타를 넣으니까 0 나왔잖아. 그죠? 이게 예를 들어서 g 알파인 거야 지금. 그죠? 얘가 g 베타인 거야 지금. 이렇게. 그러면 근이 알파 베타야? 그러면 이 녀석은 인수분해가 x 마이너스 알파, x 마이너스 베타로 되는 거야. 근데 옆에 요런 말이 있어. F라고 하는 녀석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3이니까 여기에 3 들어가는 거지. 그죠? 이게 사실은 머릿속에 이루어지고 있는 거야, 지금. 머릿속으로. 요런 말이네? 그럼 이렇게 된다. 이게 나온 거야. 따라서 gx는 즉 fx 마이너스 6은 3 곱하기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. 지금 요렇게 식이 되어 세워진 거야. gx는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이해시키기 위해서 중간에 갖다 쓴 것 뿐이야, 지금. 자, 따라서 f는 자, 3 곱하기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그리고 플러스 6인 거야. 이렇게. 자, 따라서 문제의 f1, 그죠? f1을 구하래요. 그럼 3하고 1 마이너스 알파, 자, 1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6. 자, 얘네들 전개하는 거야, 이제. 3 이렇게 전개하면 1하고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, 알파 곱하기 베타. 그리고 6. 자, 요게 얼마냐? 마이너스 2. 요건 얼마냐? 3. 자, 따라서 3 이렇게 하고, 자, 1 플러스 2 플러스 3. 그리고 6. 얘가 6이죠, 그죠? 3, 6, 18 플러스 6. 그래서 24가 된다.